이번에 되게 멋있을 거예요. 하이눈, 진, 트페, 쓰레쉬, 우르곳, 루시안 해가지고 신스킨 세 개에다가 옛날 스킨 두 개에서 하이눈 컨셉 롤 해보겠습니다. 하이눈 컨셉 되게 멋있죠, 일러스트. 우르곳이 새로 나온 거 쓰레쉬랑 루시안이랑 그 다음에 원래 나왔던 진, 트페. 가장 잘 나온 건 뭐 전설 스킨인 루시안이죠. 대장 느낌이야. 나 혼자 숙련도 있어서.
승리의 여신 미소 짓고 있어.
어, 예, 예. 와, 멋있다, 멋있다. 하이눈 오인팟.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 다섯 명 한번 서보죠.
여기에서 유일한 문제, 뭘 겨누고 있냐는 거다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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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루시안 중앙. 아니, 진님, 진님, 여기, 여기. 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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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앙, 중앙은 중앙이네.
잠시만 기다려줘.
뭔가 오합 조절이, 진, 오, 오, <laughs> 말이 이래. 오합지졸인데? 단합이 안 돼, 뭔가.
신풍열차를
와, 멋있긴 멋있다. 오케이.
막상막 고야
<laughs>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그 너무 옛날, 옛날 스킨이라. 어, 쓰레쉬도 근데 기합 모션 멋있다.
골칫거리들을 싹 쓸어버리는 문제인 거지. 난 루시안이었어.
루시안 기합 모션이 진짜 제일 멋있어. 당연하지. 전설로 나왔으니까. 아, 이거 <laughs> 근데 웃긴 게 루시안 스킨 보면 디아블로 하고 싶어요. 악마 사냥꾼 너무 똑 닮았어. 근데 디아블로 쓰리는 방송으로 하기엔 부적격하기 때문에 아쉽다.
내가 총을 겨누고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
근데 뭘 하던 방송을 키고 싶은데 그러면 별로일 것 같아가지고. 프로의 마인드인가? 다시 하기라고? 안 되는데?
출동.
들어오라는데? 아, 나갔나 보다. 아니야, 디아 쓰리 재밌어요. 현황이 아니라 그냥 재밌는데?
초월에는 그림자만 있는 게 아니야.
아. <laughs> 따닥 딱 헤헤.
퍼스트 블러드.
나이스. 근데 이거 리메이크잖아.
눈을 뜬
어 뭐야, 칼날부리를 먹었네. 갑시다! 뭐 죽을지도 모르는데 일단 가고 보자.
운이 좋군.
아, 리메이크야.
어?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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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연막 빠졌으면 잡는 거지 뭐.
지옥을 선사하는 게 답이지. 일진이 괜찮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짜잔. 탑장이야. 아칼리 연막만 빠지면 무조건 킬이야.
황야에서 썩은 내가 나는군.
와드 했나? 안 한 거 같죠? 죽지만 않으면. 이거 슬로우 있거든요, 저거 궁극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삿날이다.
평화롭게
악몽
아, 나 궁 쓰기 싫은데
잠들라.
제 몫을 챙기고.
써야겠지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Go. 근데 쓰레쉬님이 좀 먼저 맞아야 돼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다. 나이스. 내가 이건 따겠다. 쑥. 이거 궁 안 맞게 조심하고. 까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속으로 꺼져라.
갑니다.
학살 중입니다.
Dive dive.
음, 그럴싸.
아칼리라서 다이브 힘들려나? 근데 연막 빠지면 할만할 것 같은데.
암흑을 영접.
아, 나이스. 성. <clears throat> 갑시다.
학살 중입니다.
하이눈 진과 하이눈 루시안의 만남. 결과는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 킬. 어 뭐야, <laughs> 루시안님 멋이 없네.
알고 당하는 게 나을걸.
뭐지?
도망쳐봤자 여기까지다.
뭐야.
기어이 총을 뽑게 하는군. 태워주지.
아, 진, 진.
어디
얘, 얘 장막 없어요. 좀 맞아주시면 안 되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입 좀 다물어.
나이스. 갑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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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완전히 제 몫을 챙기고.
나 잘 컸는데.
학살 중입니다.
완전 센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뭐야.
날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 규칙은 단 하나. 누구도 남을 해치면 내 의지를 받게 되는 거다.
들어와. 들어와. 자신 있으면 들어와. 윤우 귀여우니까 들어와.
무기를 식은 죽 먹.
더블 킬.
나 아니
여기에서 유일한 남자.
바이.
네가 뭘 겨누고 있냐는 거다.
이거 들어올만한데.
진 외로운 전장
와, <laughs> 데미지 너무 세다.
그
완전 잘 컸는데 진짜? 내 트롤임 잡을 생각해.
총을 뽑아.
더블 킬.
평범한 무수한 생명을 앗아갔다. 여기서 되갚아주마.
어? 여기 있었던 거 아니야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돼! Q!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돼.
결과에 보내주지.
루시안이 아니구나.
어디든 네가 서 있는 곳이 별밥이지.
리신이 우리 루시안 죽임. 아니 아니 진 진.
천둥이 몰려.
어? 잡았나? 잡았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 뭐야 이거.
추적자의 규칙은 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 지지 나왔어. 아, 하이눈 오인파 승리했습니다. 역시 역시 하이눈이다.